안녕하세요, 생크림입니다. 오늘은 람스 후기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허벅지 람스 중이에요. 아직 후관리를 받고 있는 중이거든요. 람스 2개월 차 됐고 람스는 골든타임이 3개월이래요. 3개월 동안 바짝 빼놔야지 라인이 더 이뻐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열심히 후관리 중인데 두 달 차에 느낀 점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었어요. 람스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는 복부 지방흡입 경험이 있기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람스를 선택했어요. 지방 분해 주사라든지 뭐 지방 어떤 주사? 굉장히 많잖아요. 저도 해봤거든요. 물론 가장 끝판왕은 지방 흡입이에요. 근데 지방 흡입의 문제점은 바본이에요. 바이오본드. 살이 딱딱하게 굳고 울퉁불퉁해져요. 그 시기는 1년은 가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, 제가 봤을 때. 그래서 허벅지는 지방흡입보다는 람스를 선택했어요. 비용적인 면에는 비슷해요. 근데도 람스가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. 장점은 첫 번째는 나에게서 나온 지방을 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시술이 끝난 다음에 지방을 보여주세요. 그건 사진을 못 찍는다고 해서 못 찍었는데 아직도 제 머릿속에는 있어요. 그 지방들이. 나는 분명히 봤어. 내 몸에서, 내 허벅지에서만 26개의 지방이 나온 거예요. 난 봤어, 그거를. 보고 있었어, 내가. 이거는 안 빠질래야 안 빠질 수가 없죠. 지방흡입 같은 경우에는 수면 마취잖아요. 자고 일어나면 압박복 입은 상태로 깨거든요. 그래서 이게 빠진 건가? 근데 또 막 울퉁불퉁해지고 막 이러니까 심적으로 되게 힘들어요. 지방흡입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후기에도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했는데 별로 효과 없는 것 같다. 했는데 더 부은 것 같다. 막 이런 글들, 그런 글들은 1개월 차, 2개월 차에 많이 올라와요. 왜냐면 그때가 가장 힘들 때야, 심적으로. 내가 지방흡입을 했는데 살이 울퉁불퉁해. 그래서 되게 힘들 때거든요. 근데 똑같은 시기인 1개월 차, 2개월 차 람스는 어떠냐면, 난 둘 다 해봤으니까 내가 정확하게 알지. 람스는 희망이 보여요. 그 힘든 시기가 희망으로 바뀌어요. 아, 빠지겠는데? 내가 분명히 봤는데 이 지방들이 나온 걸. 내가 분명히 봤잖아, 지방이 나온 걸. 람스는 시술이 끝나면 보여주니까. 그래서 희망으로 바뀌어요. 그리고 후관리를 계속하면서 계속 일주일마다 한 번씩 인치를 재는데 갈 때마다 신기한 게 0.5인치씩 계속 줄더라고요. 아, 계속 빠지겠구나. 그리고 람스는 체형이에요. 체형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부위만, 여기만, 허벅지 안쪽 살만, 승모근 살만 모양을 잡아서 거기에만 딱 디자인해가지고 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체형 교정에 굉장히 좋고 시술 후 즉각적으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비밀이 가능해요.
남들이 봤을 때 전혀 몰라. 그냥 좀 멍이 들어요. 안 보이게 하면 돼. 그리고 여름에도 가능해. 압박복을 안 입으니까. 장점은 내 지방을 내가 확인할 수 있다. 압박복을 안 입는다. 시술 후에 즉각적으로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하다. 바본이 미미하다. 제가 피부 시술 받으면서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어요. 효과가 미미해요. 미미란 말을 진짜 싫어하는데 람스에서는 허용이 돼요. 바본이 미미해요. 근데 단점은 뭐냐? 딱 두 가지. 비용이 지방흡입과 맞먹어요. 왜 이렇게 비싸? 그리고 굉장히 많은 양을 뽑을 순 없어요. 뽑는 양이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진짜 막 지방이 정말 많아. 막 4000cc, 5000cc 뽑아야 돼. 저는 복부에서 한 4000cc 뽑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정도는 람스로 해결이 안 돼요. 람스는 한 1000cc에서 2000cc? 무한 람스도. 그러니까 이게 무한 람스지만 뺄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. 그러니까 되게 심하게 그러면 아, 일단 찌지 말자. 너무 끔찍하다. 되게 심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또 막 전신 지방흡입 이런 거는 진짜 난 무서운 것 같아. 근데 팔뚝은 또 할지도 모르는데 지방 분해 주사, 람스, 지방 흡입 이렇게 있는 건데 저는 이게 둘 다 해봤잖아요. 여름에는 람스, 겨울엔 지방 흡입. 멘탈이 강해서 바본을 견딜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지방 흡입도 괜찮아요. 멘탈이 강하신 분들은. 근데 저는 멘탈이 안 강하더라고요. 좀 많이 힘들었어요. 예. 그거는 내 체질이라고 하잖아요. 바본은. 이거는 의사 탓, 병원 탓도 아닌 내 체질. 그래서 심적으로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. 나는 살찌는 체질에 바본 체질인 거였던 거야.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. 근데 람스를 하니까 바본이 별로 안 심하네. 저는 진짜 람스 하면서 바본을 저는 전혀 못 느꼈어요. 근데 이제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는 이거 바본이 있는 거예요, 바본이 있는 거예요 말씀해 주셨거든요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1도 없었어요. 저는 또 멍도 그나마 많이 안 들어가지고 멍이 많이 들었어야지 더 효과가 좋은 건가? 그럼 효과가 어땠냐? 효과도 보여드릴게요.
확실히 허벅지 틈이 생겼고 바깥쪽 라인도 정리된 게 눈에 보이긴 하시거든요.
허벅지 라인은 몸무게는 같은 상태에서의 라인이에요. 몸무게는 다 같은 상태에서 이 정도 빠진 거고 지금은 체중을 2kg 정도 줄였어요. 근데 지금 목표가 3kg는 더 뺄 거예요. 10월달 말까지 무조건 3kg를 뺄 거거든요. 람스의 간편함으로 지방흡입의 효과를 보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도전 중이에요. 체중을 많이 빼면 효과가 극대화된대요. 그러면 얼마나 드라마틱한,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단점에는 지방을 많이 뽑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체중을 빼서 그 부분을 커버하려고요. 어차피 체중은 빼야 됐으니까. 람스가 체중 감량의 동기부여도 되는 것 같고요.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그리고 팔도 하고 싶은데 너무 비싸. 이것만 문제예요. 갑자기 이 대사가 생각나. 안나야, 세상엔 돈으로 안 되는 게 없어. 근데 딱 하나 안 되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. 그건 돈이 부족해서가 아닐까? 저는 허벅지를 열심히 빼고 팔뚝 람스에도 도전할 거예요. 왜냐면 만족하니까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한 달 있다가 람스 후기 3개월 차 올라올 거거든요. 여기선 악플 달아도 돼요. 너 람스까지 해놓고 허벅지를 그래도 일자로 못 만들었단 말이야? 운동이나 해! 악플 달아도 돼요. 그러니까 꼭 봐주세요.